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 비비에스 뉴스입니다. 해인총림 해인사가 한국 불교의 전통 율맥을 계승하기 위한 특별한 법석을 마련했습니다. 해인총림 율주 경성스님의 전등율맥 전수법회가 봉행돼 율맥을 전수받은 다섯 제자는 조계종 단일계단을 설립한 자운스님에서 성우, 경성율사로 전해오는 전통 율맥을 이어받게 됐습니다. 대구 비비에스 정민지 기자입니다.
차라리 목숨을 버릴지언정 마침내 물러나지 않겠습니다.
법보종찰 해인사가 해인총림 율주 경성대율사의 전등율맥 전수법회를 경내 보경당에서 봉행했습니다. 조계종 정계대화상 무관대종사와 해인사 주지 현흥스님의 헌향으로 시작한 전수법회에서 문광, 법진, 일휴, 수미, 법진스님 등 다섯 명의 제자가 율맥을 전수받았습니다.
이십삼 일 정계제자 대표 문광.
율맥은 한국불교 대표 율사로 조계종단 단일 계단을 시행한 자운스님에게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계사 경성스님은 혜총스님을 은사로 해인사에 출가해 천구백팔십사 년 자운율사를 계사로 비구계를 수지하고 파계사에서 성우율사로부터 율맥을 계승했습니다.
한국 불교의 계단을 정립해 오신 자운성우 대율사님의 행적을 본받아서 더욱 여법 여율한 계율이 종단에 더 잘 퍼져나갈 수 있도록 청정한 계율을 잘 지켜주기를 바라고.
경성스님은 정계 제자들에게 바닷물이 끝끝내 썩지 않는 이유는 미량의 염분 때문이라며 청정한 계율을 지키는 수행자가 필요한 이유도 이와 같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바닷물이 오염되지도 혼돈과 전쟁과 분열의 사바세계 안에서 삼 점 오 퍼센트의 영도의 역할을 바로 청정한 계율을 수지하고 있는 출가 수행자가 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역대 율사 스님들의 수행을 지남으로 삼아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온전히 구현하는 동량으로 우뚝 서기를 바라는.
다섯 명의 정계 제자들은 정계첩과 죽비, 발우를 받으며 수행 정진과 지계 청정을 다짐했습니다.
저희 제자들은 오늘의 인연과 각오를 굳게 새겨서 물러나지 않는 신심과 원력으로 부처님의 계행을 세상에 펼치고 세상을 청정하게 맑히도록 수행하고 정진하겠습니다.
BBS 뉴스 정민지입니다.